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아멘. 오늘부터 새벽에 야고보서를 좀 묵상하려고 합니다. 한 스무 번 정도 야고보서 우리가 뭐 그날 그날 또 은혜에 따라서 길어질 수도 있고 짧아질 수도 있는데 야고보서를 묵상하면서 은혜를 이제 나누려고 합니다. 예비하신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야고보서의 저자는 야고보입니다. 그런데 신약 성경에는 두 명의 중요한 야고보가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이고, 두 번째는 예수님의 친동생 야고보입니다. 그렇다면 야고보서를 기록한 야고보는 어떤 야고보일까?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 야고보인가? 아니면 예수님의 친동생 야고보인가? 여러분, 어떤 야고보입니까? 우리가 이제 야고보서를 시작하면서 성경에 나오는 야고보가 둘인데 어떤 야고보인가? 이 야고보라고 하는 말은 구약 성경으로 말하면 야곱이라고 하는 뜻과 비슷한 같은 뜻입니다. 신약적인 발음으로 히브리어 헬라어 발음으로 다른 것뿐이에요. 야고보, 야곱, 야곱 같은 발음인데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가 기록했겠는가? 아니면 예수님의 제자, 다시 말하면 세베대 아들 야고보가 기록한 것인가 이제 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에 보면 예수님이 승천하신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예수님의 제자 야고보는 헤롯에 의해서 순교를 당합니다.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는. 그러니까 이 야고보서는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삼십 년 후에 기록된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가 기록되는 것이다. 그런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다시 어떤 야고보? 세베대 아들 야고보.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 야고보가 아니라 어떤 야고보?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가 기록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는 예수님 생전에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직접 눈으로 목격하고 다락방에서 기도하다가 오순절 성령 강림을 강하게 경험하고 난 후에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가 이제 됩니다. 예수, 야고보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리고 성령을 체험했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의 아주 귀한 지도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야곱처럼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고 성령을 체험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성도가 되어, 예수님을 만나면 그리스도인이 된단 말이죠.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거죠. 그런데 성령을 체험하면 지도자가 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 체험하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셔서 영향력 있는 그리스도인, 예? 지도자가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영향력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가정에서도 영향력 있는 엄마 아빠가 되어야 되는 것이고, 직장에서도 영향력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교회에서도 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고 소금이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야고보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성령을 체험하고 초대교회 지도자가 되어서 한평생 복음을 전하다가 미성숙한 성도들이 성숙한 성도들이 되라고 야고보서를 지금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야고보서는 교리보다는 이제 행함을, 행위를 강조하고 있는 그런 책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야고보서가 정경으로 인정을 받게 되는데, 이제 삼십구 권이 신약 성경으로 정해지게 될 때 교회 회의를 통해서 정해지고 이제 그런 일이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이제 많은 논란이 있었던 그런 책입니다. 그리고 정경으로 인정된 후에도 많은 비판이 있었던 그런 책 중에 하나가 야고보서입니다. 특별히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이신칭의의 교리, 그러니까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다라고 하는 교리와 위배된다고 해서 야고보서를 지푸라기 서신이다, 그렇게도 이야기를 하기도 이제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성경 그런 거 아니죠. 성경 삼십구 권이 신약 성경이 되게 하신 데는 하나님의 의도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줄을 우리가 인정하노라. 로마 삼 장 이십팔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요약하면 우리가 의롭다 함을 얻는 것은 행위로 얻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얻는다고 이야기를 이제 합니다. 그런데 야고보서는 이 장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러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라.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바울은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다. 그런데 야고보는 믿음으로만 의롭다함을 얻는 것이 아니라 행함으로 의롭다함을 얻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이제 합니다. 야고보와 바울의 좀 이야기가 좀 다른 것처럼 성경이 두 가지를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렇게 보일 수 있어요. 상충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에게 여쭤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구원 받으신 것을 믿으십니까? 그러면 믿음으로 받으셨어요? 행함으로 받으셨어요? 믿음으로 받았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믿음으로 받은 것입니다. 행함으로 구원받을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바울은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에서 율법의 행위로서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다. 행함으로 구원, 의롭다함을, 구원을 받은 육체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야고보서는, 야고보는 행함으로 구원을 얻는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된 것인가?
우리가 이제 그런 질문을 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바울이 편지를 쓰는 대상과 야고보가 편지를 쓰는 대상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편지를 쓰는 대상은요, 율법을 지켜야만 구원 얻는다. 당시 유대인들, 율법주의자들이 그랬잖아요. 율법을 지켜야만 구원 얻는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에게 말하는 것이고, 야고보, 어? 야고보는 믿음만 있으면 된다. 아, 믿음만 있으면 된다. 무조건 믿음만 있으면 된다. 예수만 믿으면 된다고 생각하는 미성숙한 그리스도를 향하여 쓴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 그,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다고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은 음, 능히 자기를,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이 장 십사 절에서 그렇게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제 믿음이 있다고 하고 행함이 없다는 것은 무엇인가? 믿음이 있고 행함이 없다는 이야기는 무엇인가? 이것은 여러분이 쉽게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것입니다. 결혼을 했어요. 이제 한 남자와 한 여자가 결혼하면 남편과 의, 아내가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결혼했음에도 불구하고 서로에게 의무를 다하지 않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결혼했다면 서로에게 의무를 다해야 돼요. 남편은 아내에게 의무를 다하고 아내는 남편에게 의무를 다해야 되는 것입니다. 의무를 다하지, 다하지 않으면 음? 잘못된 아내요, 잘못된 남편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로마서에서 말하는 행위와 야고보가 야고보서에서 말하는 행위와 여러분 다른 것이라는 거예요. 로마서의 행위는 율법으로서의 행위를 말하는 것이고 야고보서의 행위는 믿음으로서의 행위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라는 거예요. 바울은 이제 구원은 율법의 행위로서 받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받는 것을 강조하고, 야고보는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이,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은 행함이 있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야고보의 관심은 뭐냐 하면 성도들의 삶이라는 거예요. 누구의 삶? 성도들의 삶. 믿기만 하고 삶이 없는 사람, 그 사람의 삶이 변화되지 않고 그 사람의 삶이 새로워지지 않고 그 믿음에 걸맞는 삶이 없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행함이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된다. 그렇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앞으로 돌아가면 결혼을 했으면 남편 부인을 사랑하고 그 부인에 대한 의무를 다해야 되고, 부인은, 아내는 남편을 사랑하고 남편에 대한 의무를 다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결혼했다고 하면서 서로 사랑하지 않으면 이것은 죽은 결혼 생활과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 믿노라 하면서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을 믿노라 하면서 거기에 걸맞는 행위가 없으면 이것은 죽은 믿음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미성숙한 그리스도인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야고보를 쭉 보다 보면 여러분 야고보가 몇 장인가 한번 보세요. 여러분 성경 가지고 나온 성경 야고보 몇 장까지 있어요? 쭉 보세요. 야고보 몇 장까지 있어요? 오 장까지 있어요. 오 장. 아, 야고보가 오 장이 있는 거 오늘 새롭게 알았다. <laughs> 짧은 장이에요, 야고보. 오 장이니까 여러분, 그 이제 우리가 새벽마다 이제 아침에 한 스무 번 정도 야고보서 스무 번 정도 될 것 같아요. 묵상하게 될 텐데 오늘 또 야고보서를 한 번씩 한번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몇 번? 이제 성경 보라고 기도하라고 그러면 아멘을 안 하는 것 같은데 짧은 장이니까 장으로 넘기면 두 장 정도뿐이 안 되고 장수로 따지면 이제 다섯 장 정도 되는데 한 번씩 여러분 이제 보는 야고보 몇 장? 이거 보는데 몇 분 안 걸려요. 한 십 분이면 이제 한 십오 분 정도 보면 될까요? 그런데 야고보서를 여러분 보시면서 온전이라고 하는 말이 몇 번 나오나 찾아보세요. 온전이라고 하는 말이 한번 찾아보세요. 답을 좀 가르쳐 드려야 되죠. 온전이라고 하는 말이 일곱 번 정도 야고보서에 나와요. 그런데 이 온전이라고 하는 말은 텔레이오라고 하는, 헬라어로 텔레이오라고 하는 말인데 이 말은 뭐냐면 성숙이라고 하는 말, 성숙. 다시 온전이라고 하는 말이 무슨 뜻이라고요? 성숙이라고 하는 그런 말이에요. 그러므로 야고보서의 관, 야고보서의 관심 뭐냐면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라. 다시 말하면 성숙한 그리스도인. 다시 말하면 믿는다고 하면서 삶이 없으면, 행함이 없다면 미성숙한 그리스도인이라고. 직분을 가지고 거기에 걸맞는 삶이 없으면 그것은 미성숙한 그리스도인이다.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야고보서는 이 당시 이야기만이 아니고 오늘 어느 성경이 다 그런 것처럼 오늘 우리의 이야기이기도 한 것입니다. 한국교회 안에 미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이 많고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 행함이 없다. 다시 강조하지만 바울이 말하는 행함하고 야고보가 말하는 행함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 믿음으로 살지 못하는 행함이 없는 그리스도인, 한국교회도 있고 우리 교회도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야고보서는 지금 한국교회와 우리 교회 성도들에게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어라. 믿음에 걸맞는 삶을 사는, 직분에 걸맞는 삶을 사는, 그 신앙의 연조에 걸맞는 삶을 사는, 믿음이 있다고 말하는 그 믿음에 걸맞는 삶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라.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라. 여러분 그런 관점을 가지고 야고보서를 한번 집에 가서 한번 쭉 한번 보세요. 얼마 시간 걸리지 않으니까. 그래서 야고보서는 미성숙한 그리스도인들에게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는 자가 되어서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일 절, 일 장, 일 장 이십이 절 말씀 거기 한번 우리가 한 장만 넘겨서 우리 한 절만 찾아보실까? 이십이 절. 자, 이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한마디로 말하면 미성숙한 그리스도인, 미성숙한 성도가 되지 말라. 듣기만 하고 귀가 커지기만 하지 말고 팔다리도 힘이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성도들이 행해야 될 것은 두 가지. 믿고 행하는 것. 어떻게 해요? 믿고 행하는 것. 믿기만 해서도 안 되고 삶이 따라와야 돼요. 너의 삶만 가지고 안 되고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바꿔 이야기하면 그리스도인들의 삶은요, 믿고 사랑하는 삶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믿고 행하고, 믿고 사랑하고, 응. 사랑하고. 그래서 오늘부터 시작하는 야고보서를 통하여서 우리가 믿고 행하는 성도가 되어야 될 것이고, 믿고 사랑하는 성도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능력을 회복하는 은혜가 있고, 그래서 우리가 있는 곳에서 영향력을 끼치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우리는 축복을 나누고 축복을 얻는 그런 축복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될 것이라. 여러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으십니까? 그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믿으십니까? 그럼 그런 하나님의 사람에 걸맞는 행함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그럴 때 우리에게 축복이 되고 은혜가 되는 것이라는 거예요. 부디 믿고 행하고 믿고 사랑하는 성도들이 되셔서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새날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이 주신 새날, 주님 앞에 기도하고 찬송하며 말씀 마음속에 새김으로 한 날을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믿음 있는 사람은 그 믿음에 걸맞는 행함이 있어야 된다는 말씀 야고보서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성숙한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믿고 행하고 믿고 사랑하는 그런 믿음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시고, 연조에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이름에 직분에 걸맞는 행함이 있게 하셔서 축복의 통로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야고보서를 기록한 야고보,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고 성령 체험하고 나서 하나님 변화되어서 예루살렘 교회의 큰 지도자가 되고 성숙한 사람이 되었는데, 우리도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고 늘 성령 체험하고 성령의 은혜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셔서 성숙한 그리스도인들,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는 신앙인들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 우리로 하여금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그런 기도 제목이 저희들의 기도 제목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믿음을 흔들고 우리의 신앙을 흔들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행진하는 우리의 삶을 가로막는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런 가로막는 것들을 능히 믿음으로 이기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셔서 믿음의 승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행여나 이 오미크론이라고 하는 것, 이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하는 것도 우리의 믿음의 삶을 가로막는 장애물 중에 하나가 아닌지요. 장애물이 있을지라도 뛰어넘는 것이 성숙한 그리스도인일진데 이것도 뛰어넘고 뒤로 후퇴하고 눌러앉는 신앙인이 되지 않게 하시고 이럴 때일수록 앞으로 전진하는 신앙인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붙들고 또 기도하고 하나님 예배하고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신실하게 감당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서 하나님 참으로 이 장애를 잘 뛰어넘고 하나님이 인정하실 만한, 주님이 옳다 인정할 만한 믿음의 주인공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 주님 마지막 때에 믿음을 가진 자가 있느냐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우리 마지막 보겠느냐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우리 마지막 때에 믿음을 가진 자로 우리의 믿음을 보여드려 주님 앞에 옳다 인정을 받는 신실한 신앙인들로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두에게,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 이, 이 코로나 바이러스도 뛰어넘고 이길 수 있는 그런 믿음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온전히 인정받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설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부터 새벽 시간에 야고보서를 묵상하면서 주님 주시는 음성 듣기를 원합니다. 하늘의 문을 여시고 오늘을 사는 저희들에게 힘이 되고 소망이 되고 능력이 되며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말씀을 시간 시간마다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 강한 그리스도인들로 말씀으로 새로질 수 있는 귀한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기도합니다. 어려운 가운데 우리 양일재단에 속한 성도들을 불말과 화염으로 지켜 주옵소서. 확진이 되어서 힘들어하는 교우들이 있습니까? 찾아가 손 얹어 주시고 치료하여 주셔서 강건함으로 낫게 도와주시고 후유증 없게 하시고 이전보다도 또 건강하게 하셔서 뛰어오르며 하나님을 찬송하며 믿음으로 주님을 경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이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다시 한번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코로나 바이러스 속히 진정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사회가 안정이 되고 사람들이 안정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셔서 주님 주신 축복 누리며 정상적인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정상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였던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가지고 나온 기도의 제목들, 마음의 소원들이 있습니다. 이 새벽 기도의 문이 열려 깊이 기도하게 하시고 주님 만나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이 온전히 경험되는 시간이 될 수 있는 새벽 시간이 되게 하시고 기쁨과 행복으로 주님 신 사명을 향하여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축복의 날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